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다가 교복, 교복이란 무엇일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교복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도대체 누가 교복을 만들었냐? 그것은 1411년 태종이 성균관 유생들이 입는 청금복을 제정했는데요. 실제로 성균관대 학생들은 이 청금복을 학교 행사 때 입기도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옆 학교처럼 평범한 교복을 입는 곳도 많지만 일부는 전통을 살리자는 취지로 개량 한복 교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혹은 멜빵 치마 같은 원피스에 블라우스를 안에 입는 특이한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교복의 짧은 역사와 교복의 종류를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린 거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감사합니다.